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이제 이렇게 화이트 요런 게 전문이고 강세다 보니까 아, 요렇게 좀 베이직하고 요런 거는 사실상 많이 하지 않는데, 그래도 요런 거는 꾸준하게 그 매니아층들이 있어요. 칼라 아주 단정하게 입을 수 있는 요런 칼라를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간호사님들, 여기가 여기 저희가 여기 을지 종합병원이 가깝거든요. 그리고 병원에 계신 선생님들 있죠. 가운 안에도 이렇게 너무 튀지 않는 색깔 입는다고. 그리고 거기 약국에 계신 분들도 요거 가운 안에 입는다고 이렇게 가져가시는데, 요런 베이직한 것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요런 게 한 네 개 디자인이 컬러가 있는데 꾸준히 이게 선호해요. 막 많이 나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가 이제 저희 동대문 시장이다 보니까 중간 도매도 하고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가져가는데, 요런 거는 꾸준히 가져가요. 아주. 그리고 이렇게 밑에 이렇게 하얗게 내 레이스나 이렇게 나와도 괜찮아요. 검정이 나와도 되고 흰 거 나와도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내가 일부러 레이스가 보이게 했는데 이렇게 단정한 요런 스타일들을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한번 입어봤고, 팔도 요거는 팔이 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정하게 입고, 저는 요걸 오픈해서 입죠. 이렇게 오픈했을 때 이제 나시 입고 이제 퇴근하실 때 그분들 보니까 이런 평소에 갖고 있는 나시 이렇게 오픈해서 이렇게 퇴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청바지나 마바지 같은 데 입으면 괜찮으니까, 지금 여기 저희 지금 요 청바지
그거 하나 해놓은 거 하나 좀 하나 좀 더 해봐야지. 그때 가서
요거 지금 요 바지는 오, 육, 육, 칠, 칠, 팔, 팔까지 나오는 바지고 스판키 있고, 입으면 굉장히 이 원단 자체가 얇아서 편해요.
아니, 그것도 하나 더 좀 해먹어야겠어, 뭐.
그리고 스판키가 있으니까 탁 힙 같은 데도 이렇게 탁 올려가 보이고, 이 몸의 이 체형을 굉장히 잘 잡아주더라고요. 요렇게 되는 바지니까 요렇게, 요렇게 같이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내려서 입어도 되고, 그거는 이제 내가 어떻게 입는 거에 따라 이 디자인이 이렇게 다르니까 이런 식으로 뒤에 살짝 나와도 되고요. 요런 컬러감이 이렇게 단정한 것도 있고, 아니면 더 저기 하면 요거 하나만 저는 잠그고 에어컨 나오고 이렇게 목 스카프 하기 싫을 때는 요렇게 하고 요러고 요러고 다녀요. 그럼 이제 스카프를 안 해도 돼. 그리고 목이 타지 않고, 이제 이모님들도 여기 목에 주름 있대. 그럼 스카프 하잖아. 그러니까 스카프 하지 말고 요거는 마니까 목에 닿아도 뭐 이게 답답하거나 그러잖아. 까끄럽지도 않고. 그러니까 스카프 할 필요 없이 요렇게 입고 다니셔도 좋아요. 마바지 통바지에다가 요렇게 컬러감 있게 입으시면 예쁜 거니까, 음, 이런 식으로 입으시고, 목 스카프 하지 말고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니까 요런 디자인이 있고, 또 컬러감이 여기 블루에 장미화에 여기 겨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그래도 어, 올드해 보이진 않아요. 올드해 보이지 않고 너무 화려한 거 싫어하시고 평상시 그런 거 안 입으셨던 분들은 이런 걸 꼭 선호하시니까 보시고, 뒤에 팔팔은 린넨이니까 육육칠칠. 그래서 만약에 팔팔이 사이즈가 그러신 분들은 요거 잠그지 마시고 그냥 오픈해서 입으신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오픈해서 그냥 걸치시면 돼요. 그냥 더운데 무슨 또 입냐? 그리고 내 몸매나 내 사이즈가 그러면 하나 더 입으셔야지 어떡하겠습니까? 그렇다고 막 너무 막 입고 다니진 안 되잖아. 품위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왕이면 조금 그 더워도 요새는 웬만하면 집에 다 에어컨